그 서울 양반들은 그 간도 안 하고 요라고 먹는 것 같네. 내 짜장은 말이야. 요라고 팍팍 부어야 그, 응? 돼지 배딱지도 모르고 만나지. 안 싱거?
아유, 이 씨발 것들이 허구 헛날 참말로.
아니, 연설하네. 아따, 야무네.
아이, 뭐 좀 적당히 좀 했으면 좋겠는디?
아따, 그 또 하는 게? 다 환장하겠네.
일 복잡하게 만들기 싫으니까 인자 그만이야.
에? 근데 이 씨발놈 이런 느자고 없네 깡따구가 씨발 어디서 튀어나왔을까?
씨발놈이.
그만해. 그만해. 빨리 새끼야. 죽여버린다, 개새끼야. 개새끼야. 씨발놈아, 옷 벗기 전에 그만해라. 씨발 새끼야. 꺼져, 이 새끼. 꺼져. 아, 씨발! 아, 씨발!
그만 좀 해, 이놈아.